어? 워리 왔어? 보라도 왔어? 어. 이게 노루 발, 노루 귀가 아니라 노루 발. 뭐 잠깐 헷갈릴 수도 있죠. 뭐 제가 사람인데. 예. 노루귀, 노루발, 예, 노루발, 노루발이네, 노루발. 예, 보니까. 자, 심바 어디 갔나? 심바, 아이고, 심바 멀리 내려갔네. 여기서 기다리자. 자, 여기서 기다리자. 아이고, 앉아, 앉아. 아이고, 아유, 나 속이 안 좋아서 앉아야 돼. 속이 엄청 불편해. 이 화장실 가고 싶은 속이 아니라 이 위가 너무 매운 걸 먹어서. 자, 오늘 그 실방 때, 3시 실방 때 그 매운 라면을 제가 먹으면서 먹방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걷어 치워야 되겠어요. 아, 아침에도 먹었는데 점심 때 먹었다가 아마 응급실 실려갈 것 같아. 너무 매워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맵다라는 평이 있어요. 아, 매운 거 좋아하지만, 아, 그건 고통이야. 와, 자세 좋다. 응? 보라 자세 좋다. 이야, 이야, 보라 자세 좋다. 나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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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러시아다리 워리, 러워리, 러워리. 어디 왔어? 이 러시아 말을 해야지 얘네가 알아들어요. 아유. 야, 네 관찰하는 것도 재밌다. 야. 보라가 최고야. 보라야, 말 시키지마, 힘들어. 날씨가 흐려서, 날씨 더우면 안 풀어놨는데 날씨가 흐려서 뭐. 잠깐만, 신발은 어디로 갔나? 올라오고 있네. 예. 저 아래까지 내려갔다 오고 있네요. 워리, 워리 이리 와. 러시아다리 워리, 러워리, 러워리. 어디 왔어? 이 러시아 말을 해야지 얘네가 알아들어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아, 또 시작한다, 또 시작한다. 이야, 모기 엄청 많아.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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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저리가. 우와, 모기 엄청 몰려들어. 러시아다리, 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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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한 번만 와봐. 워리, 워리야, 이리 와. 한번 쓰다듬어 보자. 어? 워리야, 이게 컸다고 말을 안 듣네, 이 새끼들이 이거. 어? 내가 니들을 어떻게 키운지 알아? 어? 푸틴 고르바초피, 고르바초프. 야, 야, 왔다, 왔다, 왔다. 신바 왔다. 자, 오빠 온다. 어. 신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갔다 왔어? 아이고 힘들어. 어디 갔다 왔어? 아이고 힘들어. 어. 자, 하나 뒹굴고 하나 죽겠지? 니도. 아이고 여기 물이 있어야 되는데. 응? <laughs> 야, 개 코미디다 야 니들. 신바 어디가? 갈 거야. 이제 집으로 가자. 목욕을 시키면 뭐하나. 아이고 참말로. 이리 와. 어. 목마르지? 응? 가서 물 먹자 얼른. 오, 너 RPM이 좀 높다 야. 이거 얘는 얘는 4사이클, 쟤는 2사이클. 내가 얘는 탁탁탁탁. 아우 정신없어. 아우 내가 더 정신없다. 아유 갈래. 아우 시끄러워. 가자. 워리 가자. 워리야. 워리는 아직 엔진이 과열되지 않았습니다. 이것들은 과열이 됐어요. 이 2사이클이라서 더 빨리 과열이 돼. 이런 애들이 좀 사양전 기간이고. 가자. 워리야, 워리 이리 와. 워리야, 여기 가다 노루발 한번 더 캐보자. 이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게 산에 가면 흔해 빠진 풀이에요. 근데 이게 효과가 좋아. 일단 뭐 다른 건 집어쳐도 일단 사포닌이 원체 많으니까. 사포닌 아시죠? 사포닌, 어? 인삼, 산삼. 거기 제일 좋은 성분 사포닌 아니야. 다른 여러 가지 또 성분이 있겠지만 그 성분을 가지고 보자면 얘도 만만치 않은 거죠. 노루발. 예. 제가 아까 노루기하고 헷갈렸는데 노루발.
자, 여기 또 있을 것 같은데. 자, 산에 다니다가 이걸 보시면 캐서 홀랑 드세요. 하나 이상 드시면 안 되고. 자, 갑시다. 그러다가 오늘 무슨 노루발 산행 같다. 야, 그게 아닌데. 심바야, 심바 같이 가. <laughs> 꼴통 저거. 아유, 티가 나, 티가. 심바가 최고야. 아니야, 아니야, 심바가 최고야. 가자. 갔다 왔다. 보라 간다. 여기 또 있잖아. 이거 봐. 여기 또 있잖아. 여기 보이죠? 이거, 이거 여기 또 있잖아. 이게. 여기 또 있고, 이거 아까 내가 캔 자국이고. 하나 더 캐갈까? 내일 아침에 먹을 거? 야, 하나 캐려다 세 개가 캐졌네. 야, 3일치 확보. 3일치 확보. 심바, 에어컨 전망대에서 땀 좀 식혀. 이리 와. 땀 좀 식혀. 제가 싫은가 봐요. 저것들은 내가 가면 슬쩍 빠져, 다른 데로. 참. 아이고. 자, 오늘부터 이제 산에 가시는 분들, 노루발 찾으시는 분들 많겠죠? <laughs> 필요한 분들이 많으면 한번 이거만 찾아 한번 산행을 한번 해도 되는데 시간이 내가 될란가? 같이 가 보라. 심바. 진짜 심바를 이제 집중 촬영 한번 해봅시다. 옆에서 가, 먼저 가봐. 옆에 좀 찍게. 이리 와 그럼. 심바 이리 와 얼른. 심바 어서. 힘들어 힘들어. 근데 이따 체력 갖고 무슨 사냥을 한다고 이 자식아. 살 좀 빼 좀. 이거 이 전에도 저거 저 겨울에 어? 보라가 겨울에 스토리 아세요 그거? 보라가 멧돼지, 보라가 촉으로 멧돼지를 쫓았어. 그러다가 자는 멀어지면 다시 오잖아. 그죠? 근데 다니가 갔다 갔다 갔다. 다니가 뭐 없었어? 연락이 뛰어가더니 오빠 이놈은 또 어디 갔어?
저 뒤에 있다. 뻥소리 나는 거 보니 또 꽝 날렸나 보다. 그러다가 다니가 낌새를 알아채고 보라를 쫓아갔지. 그래서 바톤 터치를 한 거죠. 네, 보라가 쫓던 돼지를 다니가 쫓고 보라는 턴에서 이제 왔지 저한테. 그리고 이제 심바가 쫓아 내려가는데, 그 전에 하도 이렇게 쓸데없이 싸돌아다니다가 체력을 다 방전시켜가지고 결국 지가 쫓아가다가 퍼졌어요. 아이고 참, 찾기는 제일 잘 찾아 저놈이. 가자. 아, 젊은 남자의 향기를 더 이상 이제 워리가 못 오게 하려고 얘가 지우잖아요. 이렇게 오줌을 싸서. 여긴 내 구역이야? 아니면 <laughs> 여긴 내 거야? <laughs> 뭐지? 보라야 뭐야? 네 거란 얘기야? 네 워리 못 오게 향기를 지운 거야? 아니면 너 거라 점 찍은 거야? 아, 내가 하도 매운 걸 먹어서 지금 헛소리를 하는 것 같다. 오늘 가야 되겠다. 갈래. 심바 어서 와. 가자. 아빠 난리 나겠다 지금 시끄러워서. 자, 가자. 심바도 왔어요. 개코미디 같은 놈 저거. 아, 개코미디 같은 놈이야 저. 다 들어왔어요. 다 들어왔어. 아이고야 시끄럽다. 알았다 알았다. 자, 오늘 수고했어.